이 농원은 저희 가족들한테는 많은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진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선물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한 공간에서 일을 하면서 그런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또 웃을 수 있고 그냥 함께라는 게 너무 좋아요. 함께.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우리가 자르고 나서 이 잔가지들 있잖아.
응, 응, 응,
얘는 꽃이 없잖아. 꽃 머리를 따버린 애들이란 말이야. 이런 애들은 정리를 해줘야 돼. 이렇게 잘라줘.
응.
저는 그 경기도 일산에서 지금 장미 농사 짓고 있는 35살 조남원이라고 합니다.
장미 농장에서 일한 지 3개월 차인 37살 조남경이라고 하고요. 주 업무는 장미 선별 작업하고 포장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 형이 이제 일한 지 3개월이 좀 지나고 있는데, 뭐 지금 물론 잘하지만 아직도 모르는 것도 많고 해서 제가 지금은 이제 계속 형 따라다니면서 모르는 것들 알려줘야 되고 더 알아야 될 것들도 알려주고 있고 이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저희 형도 여기 오기 전에 한 10년 정도 한 회사에서 몸을 담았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한 곳에 10년 이상을 근무했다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근면 성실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성격 역시 여기 와서도 나오는 것 같아서 성실함만큼은 정말 탐나는 직원이죠. 네.
이거?
응, 그렇지.
이런 건 어디서?
그러다 꽃 자르면 큰일 나는 거야. 어?
<laughs> 이거?
그래, 그래.
이거 맞지?
잘 보고 잘라야 된다고. 잘못하다 꽃 따면 이제 어? 돈 몇천 원씩 이제 계속 날아가는 거야. 형 월급에서 까이는 거라고.
괜찮았어?
응?
어? 너한테 안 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안 걸리면 된다고?
어.
여기 CCTV 다 있잖아. 어.
<laughs> 도망갈 수가 없구만.
다 확인해가지고 아주 그 하나라도 꽃 잘못 따면.
저는 엄청 현실적인 성향이고 동생은 미래지향적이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사장님으로서는 그래도 어떻게 책임감을 가지고 가족들을 이렇게 먹여 살려야 한다는 그런 무거운 짐을 짊고 있지만은 잘 해나가려고 솔선수범하고 그래서 사장님으로서는 합격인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엄마랑 트러블은 없었어?
트러블?
응.
있었지. 어마어마했지 처음에는.
어떤 게?
그러니까 애초에 나도 이거를 농사를 해서도 농사로 성공할 거야 막 이런 게 없었잖아.
응.
나도 이제 갑작스럽게 어떻게 보면 막 준비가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한 거다 보니까 초반에 엄청 엄마랑 트러블도 많았고 싸우기도 많이 했고 그런 게 있었지.
응.
어머니도 잘 모르기도 하고 저도 잘 모르는 거기 때문에 뭐 하나로 하더라도 계속 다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퇴근하고 집 가서 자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괜히 이 농장을 한다고 해서 후회 아닌 후회도 된 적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이미 시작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잘 돼야지라는 생각이 더 컸기 때문에 잘 이겨내고 버텼던 것 같아요.
어쨌든 형이 와서 이제 그건 있지. 어쨌든 훨씬 분위기가 살았지. 이 농장 일하는 거나 뭐 형이 일을 아직 잘은 모르지만 이 분위기 자체가 많이 산 것 같아.
응. 그렇지. 음.
엄마도 웃는 일도 많고 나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심적으로 좀 편해졌다랄까? 그게 있는 것 같아 확실히.
다행이네.
하여튼 엄마가 고생 많았어. 우리는 이제 이거 열심히 해서 엄마한테 효도도 하고 해야지 하면서 살아야지.
응. 그래. 이제 엄마는 쉬엄쉬엄 하시라 그러고 우리가 다 열심히 해서 갖고 가자고. 응.
시간 이제 밥 먹어야겠다. 이것만 하고 마무리하고 밥 먹으러 가자.
어. 그래. 밥 먹으러 가자.
저는 조남경, 조남원의 엄마 조향자라고 합니다. 애들이 학교 다니고 이럴 때는 제가 직장 생활을 많이 하고 그래서 그때는 같이 밥을 맛있게 못 해주고 지네들이 그냥 알아서 해먹고 이러는 게 늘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라서 이제 성인이 됐는데도 이제 또 제 품으로 다시 온 거잖아요. 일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같이 밥을 해먹고 이러는 게 그 전에 못 해본 게 늘 그리웠던 사람인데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제게만 주어진 축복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맛있게 늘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 배고파.
배고파?
오늘 점심은 무엇입니까?
비빔국수.
비빔국수?
응, 남겨는 비빔국수 안 좋아하잖아.
나는 잔치지.
그러니까 오늘 어쩔 수 없어.
오늘 같은 날은 비빔이지.
<laughs> 오늘도 수고했으니까 맛있게 많이 먹어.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먹자.
엄마 이렇게 맨날 밥하는 거 힘들지 않아?
아니, 괜찮아. 엄마가 아들들 해주는데 뭐가 힘들어.
일도 하고 밥도 챙겨주고 힘들 것 같은데.
밥을 많이 잘 먹어야 든든해야 일을 잘하지.
어머나, 엊그제
응? 응.
무슨 레시피 엄마한테 물어봤잖아.
걔?
응. 작은 아들이 퇴근하면서 엄마 잡채 레시피를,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잡채 레시피를 알려달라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잡채냐. 그러니까 엄마를 해드리려고 그런대요. 그래서 바로 되는 게 아니다. 재료도 많고 손도 많이 가고 엄청 힘든 거다. 그러니까 해보고 싶대요. 그래서 가르쳐줬죠 뭐. 그럴 수도 있어.
시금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야지.
시금치.
저도 물론 어머니가 만드신 잡채를 좋아하지만 저희 형이 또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그 잡채가. 형도 엄마도 둘 다 이제 만족할 수 있는 게 잡채겠거니 생각이 들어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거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잡채는.
그러니까 나 혼자 안 되고 형 조합이야지.
많이 가.
내가?
응.
응.
나는 주방에 들어가 본 적도 없는, 응?
손.
그런 사람인데 나는 요리할 줄 몰라.
그러니까.
괜찮아, 형도 형수님 또 어? 그 일이거나 이러면 형도 애들 밥도 차려줘야 되고 하니까 이참에 한번 배워봐요. 잡채 하나는 배울 수 있겠네 오늘.
도전은 해볼게.
그래.
됐으니까 레시피 한번 봐보자.
어떻게, 뭐부터 해야 돼?
내가 재료를 준비를 손질을 할 테니까 형이 일단 당면을 삶자.
응. 양파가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아, 씹는 맛이 있어야지.
매워, 그러면은. 무서운데?
자, 얘가 이렇게 굴러다니잖아, 동그래서.
응. 응.
그 한쪽 면을 일단, 자, 고정이 좀 됐지.
응.
그러면 일단 얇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하는 거?
기다려봐. <laughs> 여기서 채를 썰어.
응.
응?
두꺼워. 더 얇게 해봐. 야, 엄마가 하는 거는 어? 바늘구멍에도 들어갈 것 같던데?
더 얇게 썰어줄게.
응.
자, 형이 한번 해봐.
이렇게 잡는 거야?
응. 오오오. <laughs> 오오오, 손가락 나가.
아, 무서워. 역시 이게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자, 봐봐. 형이 썬 당근.
어?
응? 이게 채 썰기냐고.
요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걸 좀 느꼈어요. 이게 아무리 요즘 뭐 동영상도 잘 돼 있고 그런다고 해도 보기는 많이 보거든요, 저도. 근데 막상 해보려니까는 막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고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요리라는 게.
섞지 마. 어. 아. 아.
네, 이러니까 안 한다는 거야.
그대로 가서 이거 다시 물에 씻어와 이거.
어.
역시나 생각했던 것처럼 예상했던 대로, 예, 완전 요알못이었죠. 100점 만점에 한 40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말을 안 듣고 항상 뭘 자꾸 꼬치꼬치 의심하고 하는 게 조수로서도 살짝 실격 느낌을 주고 싶습니다.
아, 언제부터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거야?
나?
응.
뭘 잘해, 잘하는 건 아니고 자취를 오래 하잖아 나는.
손 조심해.
어?
손 조심하라고.
왜?
어? 아무리 잘한다 해도 그 하다가 실수해서 손 베이면은 이따가 오후에 일 내가 다 해야 되잖아.
<laughs>
어?
조심하고 있어. 어?
안 다치게. 항상 안전이 중요한 거야.
알았어.
다치면 안 돼.
아니 이거 하고 있으니까 옛날에 뭐야 그 우리 훈련 받을 때 이거 뭐 시금치 뭐 짬밥 같은 거 뭐 있었잖아. 훈련할 때 먹었던 거 봉지밥.
<laughs> 봉지밥?
그거 기억나? 어.
봉지밥 기억나지?
그거 진짜 맛있어. 나는 아직도 그걸 잊을 수가 없어. 그 훈련 받으면서 먹었던 봉지밥을.
너는 근데 어떻게 어?
응.
형이 있는 부대로 오게 된 거야?
근데?
응.
몰랐지 나도. 아니 난 그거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난 그때 엄마 말도 신경을 잘 안 썼는데 뭐 엄마가 뭐 형 있는 데로 가래.
응.
차대 배치 바꿔보니까 형이 있네. 그 차대.
이렇게 앉아 있어야지, 이렇게.
난 딱 이렇게 앉아 있었지.
딱 들어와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 각 딱 이렇게 잡고 이러고 딱 앉아 있을 때.
어? 남원!
이병 조! 아, 다, <laughs>
어머니께 들어서 알고 있었고 애초에 신청할 때 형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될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형을 만났을 때는 아, 진짜 형이라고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냥 엄청난 선임이구나, 나보다 엄청 무시무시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껴서 저희 형이 이렇게 딱 만졌을 때도 아, 진짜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진짜 바짝 얼어가지고 긴장이 너무 돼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나는 뜨문뜨문 기억이 나는데 너는 아주 세세하게 기억하고 있네.
네. 그치. 난 아예 그때 그 감정을 잊을 수가 없었지. 양파, 당근, 대파 넣고 식용유 넣고 볶아주는 거야.
어. 응.
부족한 것 같은데? 좀 더 넣을까?
부족하다고?
좀만? 한 번 더? 오케이. 한 5분 정도 볶으면 될 것 같아, 그치? 시금치 형. 시금치 넣어야지.
시금치도 같이 넣어?
아닌가?
맞아, 다 같이.
자, 끓는 물에 삶아. 아, 형.
따로네, 이거는. 내가 이걸 해볼까?
이걸 형이 해. 읽으면서 해봐.
참기름, 간장 약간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준다.
자, 당면과 양념 재료들을 넣어 무쳐낸다.
음.
물 잘 뺐죠?
네.
예.
그러네. 당면 별로 안 많아 보인다.
그래, 적네. 자, 목이버섯 들어가요. 이거는 형 이렇게 좀만 찢어서 넣어줄 수 있어. 손으로 그냥 찢어서 넣으면 돼.
뜯어?
어, 뜯어. 먹기 좋은 크기로. 그렇지.
손 가는 건 다 제가 하네요.
<laughs> 예?
예? 손 가는 건 다 제가 하네요.
말했잖아요, 제가 메인 요리사라고. 형 조수.
이런 걸 셰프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허, 이거 너무 커요.
커요.
예. 이제 양념장 넣고 섞으면 끝.
음.
간장 5스푼.
간장. 근데 왜 하필 장미였을까?
이거 농장이
왜 장미로 시작을 했을까?
준비하면서 원래는 딸기도 생각을 했었어, 처음에는.
딸기.
난 딸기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과일 농사를 지으면 재밌겠다라고는 했는데 가장 큰 건 이제 우리 엄마의 의견이 제일 컸지.
엄마 의견?
응, 엄마, 형도 알지만 엄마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뭐 꽃도 좋아하셨고 뭐 다육이 이런 거 키우는 거 좋아했잖아. 엄마 꿈이 작은 소망이자 꿈이 그런 거였잖아. 응? 농장, 정원 뭐 이런 걸 갖고 싶다 이렇게 하셨었잖아. 그게 또 컸던 것 같아. 엄마도 좋아하고.
저희 어머니 꿈이 정말 그냥 집은 작아도 된다. 근데 땅도 작아도 된다. 그 대신 엄마만의 땅에 엄마만의 집을 짓고 엄마만의 정원을 가꾸고 싶다는 게 저희 어머니의 꿈이에요. 제가 그거는 무조건 꼭 지켜드리고 싶어요.
근데 일단 먹어볼까?
먹어봐. <laughs> 이거 엄마 레시피 잘못된 것 같은데?
어때? <laughs> 이거 엄마 불러봐. 이거 안 되겠는데?
엄마 불러볼까? 엄마! 엄마 이거 레시피가 잘못된 것 같은데?
분명히 레시피대로 했는데 맛이 영 아닌데요?
그래도 비주얼은 좀 괜찮은데?
괜찮아? 비주얼은?
어디?
그것만 먹어?
응.
당근 이런 것도 먹어봐야지.
간이 싱거워. 많이 싱거워.
그치?
응.
그러면 숟가락
그래도 이거 봐.
여기요.
아니야, 저기다가 해야 알 수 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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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니, 그냥 이렇게 엄마가 할게.
엄마가 해볼게.
아니 엄마가 적어준 건 간장 5티였는데 지금 엄마는 한
응. 그래?
5컵인데?
20티 되는 것 같은데?
5컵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서 난 너무 싱겁다. 엄마가 먹어보니까 너무 싱거워. 간이 딱, 그냥 엄마 경험으로 설탕이 좀 들어가야 맛있어.
설탕도? 설탕도 넣었어.
그러니까 너무 조금 넣었나 봐.
3티 넣었는데? 이거는 거의
엄마가 먹어본 이 <laughs>
더 들어간다고?
아니 엄마는 레시피를 써준 이유가 없네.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었네. 어떡하지?
한국인은 레시피는 소용이 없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요리는 엄마가 하는 걸로 엄마.
그릇 들어봐, 엄마.
어?
응?
우리는 요리 못하겠다, 우리는 엄마.
요리는 엄마가 하는 걸로.
응.
이만큼 다 드셔보세요. 엄마, 먼저 드셔보세요.
그럴까?
네.
응. 그래. 아, 비주얼도 너무 좋고 맛있겠다. 맞아.
엄마 거랑 비슷해?
응?
엄마 잡채랑 비슷해?
그래.
보기에는 비슷한데?
비슷하네.
어, 비슷해. 나도
응.
응, 응.
딱.
응. 너무 맛있어.
예. 맛있어?
이제 엄마 점심 하는 거 이런 거 엄마 안 할래.
<laughs>
<laughs> 이렇게 잘하는데 이제 엄마 뒤로 빠질게.
아, 그럼 누가 해?
그럼 엄마 일 더 많이 할 거야?
내가 해?
엄마가 일할게. 교대로 해, 교대로. 교대로 해줘. 응?
음.
남은이가 한 번 해주고 남경이가 한 번 해주고. 너무 맛있다.
또 괜찮아. 맛있네.
엄마가 해주는 것만 먹었었는데 오늘은 자기네들이 해서 엄마를 드릴 수 있다. 엄마를 대접해 드릴 수 있다. 이런 그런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제 눈에는, 엄마의 눈에는.
어때? 엄마는 형 오니까 좋아?
엄마, 그럼 좋지. 너하고 둘이 할 때는 하루 종일 너무 힘들으니까 웃을 일이 없었잖아.
응.
막, 응? 진짜 아침 6시, 7시서부터 저녁 퇴근할 때 6시까지.
응.
근데 지금 이제 형이 오니까 일손도 늘고 하니까 형이 또 한몫 잘하잖아.
그래, 일손도 좀 어쨌든 생긴 거니까. 응.
포장도 잘하고 박스도 잘하고 하니까 너무 좋지. 뭐 정보를 어떻게 말로 표현해. 너무 좋지. 네.
엄마는 가끔 그게 있지. 장미를 뭐 손질해야 되는데 저 바깥에 저 다육이랑 이것만 자꾸 어?
그러니까.
잘 보고 있어.
손질하고 어?
아직 본분을 잊어서는 안 돼요.
<laughs> 그래. 어? <laughs> 뭔?
<laughs> 그건 아직이야 엄마.
응.
좀 더 한 다음에.
아, 니들을 믿으니까 그러지.
알겠지, 알지.
응, 믿고. 제가 이제 잠시 막 힘들잖아요. 그럼 이제 잠깐 시간을 내서 이 다육이들을 보러 와요. 이제 한 바퀴 돌아요. 이제 커피 한 잔을 타가지고 이제 저한테는 그게 휴식이에요. 그걸 못 참고 엄마 부르고 <laughs> 잠시도 이제 쉬는 그런 진짜 꼴을 못 봐요. 그럴 때 속상하죠, 좀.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큰아들이 오면 이제 일러요. 그걸. 아, 나문이가 엄마를 잠시도 한눈을 못 팔게 한다.
너는 꼴을 못 보게 한다, 잠시도. <laughs> 이러면서 일러요. <laughs> 그럼 이제 큰애는 왜 그래? 엄마 좀 쉬면서 하시라 그래. 이러고 그런 대화가 이어지죠. 일하면서. 남원이는 이제 장미 농장 이제 3년째잖아? 그러면 이제 뭐 앞으로 더 어떻게 뭐 이렇게 계획이라든가 가지고 있는 꿈 뭐 그런 거 좀 말해봐.
앞으로의 목표?
목표라든가 꿈 뭐 이런 거.
일단은 뭐 1, 2년 차에는 좀 그거였던 것 같아. 그냥 어떻게든 돈 벌자 빨리 이거 돈 벌어서 뭐 그게 너무 혈안이 돼 있었던 것 같아. 뭐 매출이나 막 이런 돈에 대해서만 자꾸. 그래서 아까 엄마가 또 말한 것처럼 여유, 엄마는 좀 여유를 즐기고 싶어도 막 나는 또 엄마 막 괜히 눈치 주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 아, 나도 알지. 나도 이제 그런 마음은 아는데 이 농장을 하면서 뭐 물론 이게 돈이랑 직결돼서 우리 생활이랑 뭐 밥도 먹을 수 있고 뭐 월급도 주고 하지만 그냥 우리가 이렇게 지금 같이 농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밥도 같이 먹고 엄마랑 뭐 얘기도 하고 뭐 일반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지 않잖아 뭐.
그래. 그래.
근데 나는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맨날 아침에 눈 뜨면 만나고 뭐 싸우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 그래.
그냥 서로 얼굴 보면서 이렇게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르지만 물론 우리가
그래. 그런 게 가족이지 뭐, 그지?
그게 그런 시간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도 버텨지고 더 잘해야지라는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게 내 목표이자 지금은 당장은
응. 그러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해야지.
꿈이지 꿈. 그렇지.
<laughs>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해야지. 형도 왔고 하니까.
그래. 이제 우리 둘이 할 때보다 형이 와서 더 힘도 더 조금 덜어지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항상 웃으면서 행복하게 그렇게 더 열심히 하자. 성공하자.
짠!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저는 이렇게 가족이 다 함께 모여서 일도 할 수 있고 또 맛있는 밥도 해서 먹을 수 있고 그 속에서 이제 뭐 그런 대화, 지난 이야기들 있잖아요. 이렇게 마주하지 않으면 그런 말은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전화로 한다든가 뭐 만나서 한다든가 그럴 시간이 없는데 한 공간에서 일을 하면서 그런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또 웃을 수 있고 그냥 함께라는 게 너무 좋아요. 함께. 예. 가족, 사랑하는 내 자식, 남편, 함께.
저한테 있어서 이 농장은 그냥 일터이기 이전에 행복이란 단어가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정말 행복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몰랐던 행복을 그냥 내가 뭐 맛있는 거 먹고 느끼는 행복, 이런 단순한 행복이 아니라 좀 깊게 들어가서 이 가족 간의 사랑? 뭐 좀 민망스럽긴 한데 그런 게 느껴지는 <laughs> 이 사랑의 공간이랄까요? 네, 이 농장이.